14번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인 2차 함수 fx에 대해서 함수 gx를 이거라고 할 때 함수를 가만히 봤더니 두 함수는 그렇지 y는 f1에 대한 대칭이 되겠다. 자, 함수 gx에 대해서 옳은 것만을 골라봐라. 실수 전체에 대해서 gx가 연속이니? 라고 물어봤는데 x자리에 1 대입했더니 f1 좌변 x가 1보다 작은 쪽, x가 1보다 큰 쪽에서는 이 f1 마이너스 f1이 되어서 계산한 결과가 f1이 되었으니 그 둘은 서로 같아져서 연속이다라고 말할 수 있다. 함수값을 로그칸에 포함하고 있으니까 따로 별도로 구하지 않아도 되겠다. 자, 그 다음에 요거 그래프 잠깐 보고 가면 x는 1을 기준으로 해서 x는 1, fx가 최고차가 1인 2차 함수다라고 얘기했으니 뭐 꼭지점이 만약에 1보다 작은 쪽에 있었다면 이 그래프는 뭐 이런 식으로 그려져 있었을 거고 그거를 마이너스 fx 그랬으니까 뭐야? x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한 다음에 얼마만큼 2f1만큼 끌어올려라 그랬으니까 아까 y는 f1에 대한 대칭처럼 보일 거다 그랬으니까 아, 이 그래프는 이 오른쪽에 해당하는 부분을 이렇게 꺾으면 우리가 원하는 그래프가 된다. 자, 그 다음에 또 어떤 식이 될 수도 있냐면 x는 1, 꼭지점이 이제 x는 1을 기준으로 해서 오른쪽에 있을 때 그때는 뭐 이런 그래프만 그려질 텐데 이 그래프가 만약에 여기서 이런 식으로 그려졌다면 그거를 꺾은 그래프하고 똑같이 되는 거니까 사실은 뭐 이렇게 생긴 그래프가 되겠다. 그 다음에 꼭지점이 하필이면 x는 1하고 딱 붙어 있을 수 있지. 그래서 아, 꼭지점이 이렇게 돼 있었다면 그렇지, 이거는 이렇게 그려지면 되겠더라. 뭐 이런 정도 그래프는 따져볼 수 있고, 자, 뭐 이 상태에서 이 그림으로도 알 수 있지만 gx는 x는 1에서 지금 전부 다 연속을 이루고 있으니까 모든 실수에서 연속이다라고 말할 수 있다는 거. 자, 그 다음 이제 니은 한번 살펴보면 니은에서는 limit h가 0 플러스로 갈 때 h분의 g 마이너스 1 플러스 h 더하기 g 마이너스 1 마이너스 h 마이너스 6은 a 그랬는데 분모가 0을 향해 가고 있으니 분자도 0을 향해 가야 하므로 x자리에, h자리에 0을 집어넣게 되면 g 마이너스 1 더하기 g 마이너스 1 마이너스 6은 0이 되어서 이 값이 6이구나. 따라서 g의 마이너스 1은 3이구나 라는 사실 하나 끌어낼 수 있다. 그 다음에 그 옆에 문제에 또 뭐라고 나와 있어? G1이 1이면 이라고 나와 있네. G1이 1이면 그럼 G-1이 3이라는 것은 1보다 작은 쪽이니까 얘는 F-1이 3이다 라고 하는 거. 그 다음에 1에서는 어차피 연속이었으니까 F1은 1이다 라고 써볼 수 있겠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사실은 뭐 여기까지만으로도 fx를 구할 수가 있는데 a 값을 또 구해야 하는 상황이 된 거니까 어디 보자. 이걸로 fx를 먼저 구하고 가보면 fx가 최고차항 계수가 1인 이차 함수다 그랬으니까 뭐 mx 플러스 n 정도 잡아보면 1, 1 마이너스 m 플러스 n은 3이 될 거고 그다음에 1 플러스 m 플러스 n이 되면 1이 되어서 두 식을 그대로 더해보면 2 더하기 2n은 4가 되어서 n이 1이라는 거, 따라서 m은 마이너스 1이라는 거. 그렇다면 fx라고 하는 이차 함수식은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1이라고 구해볼 수 있겠더라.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조건이 뭐냐면 a를 구하기 위해서는 로피탈 정리로 저식을 미분할 거니까 미분해서 한번 정리해보면 g prime 마이너스 1 플러스와 마이너스 g prime 마이너스 1 마이너스는 a라고 되어 있는 건데 만약에 이 값이 서로 같아. 근데 마이너스 1에서 아까 연속이었으니까 요거는 미분하게 되면 같은 값을 갖게 되므로 a는 얼마가 될 수밖에 없어. 0이 될 수밖에 없다. 그러면 결론은 문제가 지금 g 0은 얼마니? 라고 물어보는 거랑 같은데 G0은 다시 말해서 F0이랑 같고 얘는 1보다 작은 쪽이니까 그냥 F0 대입하게 되면 답이 1이다 라고 구해볼 수 있더라. 그 다음 디귿을 한번 살펴보면 니은하고 굉장히 유사한 형태니까 먼저 우리가 뭘 꺼낼 수 있냐면 GB는 3이라는 거 하나 꺼내볼 수 있겠더라. 0분의 0꼴을 만족해야 되니까. 그 다음에 만약에 B가 만약에 b가 1이 아니라면, 그치? 아, 아까 1에서 연속이라고 그랬는데 1에서 b가 이게 1이 아니라고 한다면 limit 로피탈로 미분하게 되니까 g prime b 플러스와 마이너스 g prime b 마이너스 이 값이 지금 얼마라고 되어 있냐면 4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1이 아니었으면 1에서는 지금 미분 불가능인 점이었는데 첫 번째랑 두 번째 그래프에서 미분 불가능인 점이었는데 이렇게 되면 답이 4가 아니라 얼마가 돼버리냐면 0이 돼버린다. 미분 가능한 점이 돼버리는 거니까. 그래서 아, 이거는 만족하지 않기 때문에 따라서 b는 1이라고 하는 미분 불가능한 점일 수밖에 없었다. 그렇다면 우리가 무엇을 찾아낼 수 있냐면 아, g prime b 플러스와 마이너스 g prime b 마이너스라고 하는 값이 4가 되어 있다라고 나와 있는데 그거는 b 플러스라고 하는 거 b가 1이니까 1보다 작은 쪽에서 아, b 플러스는 1 플러스인 쪽이니까 2배의 f 미분했으니까 저것도 미분해서 쓰게 되면 이렇게 써야 되겠다. 마이너스 f prime b 여기서 이제 연속이 되는 거니까 미분 가능이 되어서 그냥 쓰게 되고 마이너스 f prime b라고 쓸 수 있다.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얻어낼 수 있는 게 f prime b 값이 마이너스 2인데 그 b가 지금 1이니까 f prime 1이 마이너스 2였다라는 사실 꺼낼 수 있다. 그러면 이제 조건 다시 두 가지 나온 거. 아까 이것도 이제 b가 1이 되는 거니까 f1은 3이다 이렇게 쓸 수 있었다. f1에서 1에서는 연속이라는 거 기억에서 찾아놨으니까 fx를 다시 x제곱 플러스 mx 플러스 n이라고 한다면 f1은 3이니까 1 플러스 m 플러스 n은 3이 될 거고 미분해서 f'x가 2x 플러스 m이 될 테니 f'1이 마이너스 2라고 하는 것은 2 플러스 m이 마이너스 2가 되므로 m은 마이너스 4가 될 테고 n은 6이 되겠다. 그렇다면 따라서 fx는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6이라고 써볼 수 있다. 자, 이제 문제는 g4가 얼마니? 라고 물어봤으니까 g4라고 하는 것은 x가 1보다 큰 쪽이었으니까 2f1 마이너스 f4 여기 대입해서 얼마가 나오는지 확인해보면 2 곱하기 1 들어가니까 3 마이너스 4 들어가니까 6이 되어서 답은 0이라고 구해볼 수 있는데 자, 디귿은 1이라고 했으니까 틀렸다. 원하는 찾는 답은 2번. 자, 15번 함수 fx는 절대값 2a 코사인 2분의 bx 마이너스 a 마이너스 2 곱하기 b 마이너스 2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도록 하는 10 이하의 자연수 a, b에 대해 모든 순서쌍의 개수를 구하라. Fx의 주기는 파이, 주기함수다. 원래 절대값 안에 들어있는 함수만 뿅 하고 꺼내서 정리를 해보면 2a 코사인 2분의 bx 마이너스 a 마이너스 2 b 마이너스 2 절대값을 어려워하니까 요거 꺼내서 이 상태로 살펴보면 원래 코사인의 주기는 2파이 2분의 b로 나누게 되면 이 값이 지금 파이, 2파이라고 나와 있는 거랑 똑같으니까 2파이, 2파이 약분하게 되면 아, b는 2가 되었구나. 따라서 자, b가 2일 때 어떤 그래프가 나오는지 한번 살펴보면 첫 번째, 자, b 값이 2가 되게 되면 2a 코사인 x g는 0이 돼서 너무 간단한 그래프가 되겠다. 그러면 이 값은 최대 최소가 2a가 되면서 이런 그래프가 그려지겠지. 근데 이 그래프는 여기가 지금 얼마가 되는 거냐면 2파이가 되는 거고, 이제 이 상태에서 꺾어 올리면 되는 건데 여기가 지금 2a였다. 꺾어 올리게 되면 이렇게 올라가는 거니까 주기가 이제 파이가 되는 거지. 절반까지만 가도 같은 그래프가 계속 반복된다고 볼 수 있는 거니까. 근데 거기다가 y는 2a-1의 교점의 개수가 4개이다 라고 나와 있는데 그려진 그래프에 y는 이 최대값이 지금 2a였기 때문에 2a-1이라고 하는 직선은 걔보다 하나 작으니까 이렇게 그려볼 수 있겠다. 그렇게 되면 당연히 교점의 개수는 4개밖에 나오지 않으니 a 값은 관계없이 무조건 4개가 나오는 상황이 된다. 따라서 a는 1에서부터 10까지 오케이. 그래서 총 10개. 언제? b가 2이면서 2일 때 a가 1에서부터 10까지 가능하다. 그 다음에 a가 3일 때 잠깐 보고 간다. 자, 이거 안 되는 거를 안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왜 안 되는지 또 그림으로 보면 훨씬 더 이해가 쉬우니까. 그러면 이번에는 2a 코사인 2분의 3x 그 다음에 a 값이 여기서 식이 이렇게 생겼었으니까 b에다가 3 들어가게 되면 a-2만 빼주면 되는 거니까 마이너스 a 플러스 2라고 써볼 수 있겠다. 이렇게 되면 최대 최소가 이제 살짝 변하면서 또 주기도 바뀌는 거지. 주기가 얼마가 되는 거냐면 원래 주기가 2분의 3분의 2파이가 될 텐데 이 주기는 3분의 4파이가 되겠다. 그래서 이제 그거를 꺾어 올리는 상황인데 얼른 보게 되면 <laughs> 시간이 지금 다 되어가고 있어가지고 그림을 마음이 급해지면 안 되는데 어디 보자. 이렇게 여기는 아직 X축이 아니니까 어디 최대값은 2a에 마이너스 a 플러스 2 더하니까 a 플러스 2가 될 거고 최소값은 앞에다 마이너스 붙여가지고 계산하니까 마이너스 3a 플러스 2가 되겠다. 가운데 값은 더해서 절반 나누는 거니까 마이너스 a 플러스 2가 되겠다. 그럼 이제 X축의 위치에 따라서 그래서 꺾이는 점이 달라질 거니까 먼저 a가 여기가 지금 3분의 4파이. 근데 우리 2파이까지 볼 거니까 요만큼 반만 더 그려서 여기가 2파이가 되겠다. 자, a가 1일 때 먼저 한번 살펴보니까 a가 1이라면 여기는 3, 여기는 1, 여기는 3 들어가니까 마이너스 1 이렇게 되니 x축의 위치가 어디 있을 거냐면 x축이 요 사이에 이렇게 지나가겠다. X축. 왜 x축을 그리는 거야? 꺾어 올리기 위해서 1만큼 올라가는 거니까 이렇게 이렇게 될 거야. 그럼 이제 우리가 보는 그래프는 지금 이 꺾인 그래프를 보게 될 건데 어디 봐. Y는 여기에 뭘 그려야 되냐면 y는 2a-1을 그려야 되니까 y는 1과 만나는 점의 개수를 찾으면 된다. Y는 1이 지금 얘야. 얘가 지금 y는 1이라는 그래프인데 교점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되어서 실패. 이거는 주기 때문에 이렇게 꺾어 올리게 되면 계속해서 4개라는 교점을 만족하지 않기 때문에 버리는 걸로. 자, 그래서 이제 b가 3일 때 가보겠다. 아, b가 4일 때. 그렇다면 저 그래프는 어떻게 생길 거냐면 2a 코사인 2x 마이너스 4니까 2a 플러스 4가 되어서 어디 보자. 아까처럼 최대 최소만 얼른 찾아놓으면 최대값이 4. 오, 확정된다. 그러면 여기에 가운데 우리 그림 그려야 되니까 여기는 둘이 마이너스 4a 플러스 4가 될 거고 마이너스 2a 플러스 4가 되겠다. A가 1일 때부터 한번 생각해보면 a가 1일 때, 주기를 먼저 또 찾아야 되네. 주기가 얼마냐면 2분의 2파이가 되어서 주기가 파이가 된 거라. 그러니까 여기다 그래프 그리게 되면 이렇게 하나, 두 개나 그려진다. 그래프가 a가 1일 때, 자, a가 1이라면 4, 여기는 4, 여기는 2, 여기는 마이너스 0이 되겠다. 그러면 지금 누가 x축이 될 거냐면 얘가 x축이 된 거야. 얘가. 얘 x축. X축에 대해서 꺾어 올렸는데 그 상태 그대로야. 그런데 우리가 찾는 거 여기다 또 y는 1이라는 직선을 그려야 되는데 걔가 누굴까요? 얘가 바로 y는 1이 되겠다. 그러면 만나는 점은 하나, 둘, 셋, 넷. 뭔가 될 것 같은 기분. 그 다음에 b가 2일 때는, a가 2일 때는 이제 어긋나는 경우가 생길 텐데 a가 2가 되면 자, 어떤 그래프 나오는지 얼른 살펴보면 어디 보자. 여기는 4가 될 거고 여기다 같은 그래프를 하나, 두 개 그릴 건데 어디 봐. a가 2니까 이제 여기는 4가 될 거고 0이 될 거고 여기는 마이너스 4가 되겠다. 그러면 얘가 지금 누가 된 거냐면 x축이 된 거고 그 다음에 y는 3이라는 직선인데 y는 3이라는 직선은 여기에 이렇게 그려지겠다. 그럼 하나, 둘. 아, 실수했구나. 아까 뭘 실수했냐면 아까 아니구나. 꺾어 올리는 그래프인데 지금 꺾어 올리지 않아가지고 꺾어 올리게 되면 이 그래프는 이렇게 이렇게 올라갈 거니까 교점의 좌표가 교점이 너무 많이 생겨. 4개가 아니야. 그래서 얘는 버려. A가 3인 것만 한 번 더 따져보면 이제 이 그래프는 완벽하게 우리가 원하는 모든 걸 가지고 있다는 거를 이제 실감하게 될 거고 이렇게 하나, 이렇게 하나. 그래서 여기 지금 2파이가 될 건데 자, 여기는 무조건 4. 그 다음에 3 들어가니까 마이너스 6 플러스 4여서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 들어가면 마이너스 12 플러스 4니까 마이너스 8. 그러니까 6씩 차이 나면 되는 거지. 그러면 이제 x축이 어디를 지나가게 되냐면 x축이 얘보다 조금 위에서 이런 식으로 x축이 지나가게 된다. 그렇게 되면 그래프를 꺾어 올리니까 이 점에서 꺾어 올리는 이런 그래프를 만족하게 될 거고 그다음에 y는 3이어서 a가 3이었기 때문에 y는 6 마이너스 1, 5라는 직선을 우리가 여기다 그려줘야 되는데 y는 5라는 직선은 어디에? 여기에 이렇게 지나가게 된다. 얘가. 아, 그렇게 되면 점은 당연히 4점에서밖에 만날 수가 없더라라는 거를 보게 되면서 아, 그러면 이것도 오케이. 그래서 b가 4일 때는 a가 1, 3에서부터 10까지 다시 말해서 몇 개? 9개 만족하게 된다. 그래서 나머지들은 그림 그려보면 또 주기를 따져보면 안 된다는 거를 알게 되면서 우리가 원하는 답 19개 표시해 볼 수 있다.